잠깐 묵상입니다. 너희는 이 술을 볼 수 있게 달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는 주의 모든 명령을 기억하고 그것들을 실천할 것이다. 그래야만 너희는 마음 내키는 대로 따라가거나 너희 눈에 좋은 대로 따라가지 아니할 것이고 스스로 색욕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민수기 15장 39절 새번역입니다. 내 마음만큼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제어한다기보다는 내가 듣고 보는 것이 내 마음을 지배합니다. 시선을 빼앗기면 마음도 빼앗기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은 늘 시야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은 하나님 반대편에 있거나 전혀 엉뚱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시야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아서 문제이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 안에 걸리적거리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탐꾼의 시선을 빼앗은 건 그들이 바라보았던 가나안 땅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라고 하신 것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에 가서 보라는 것은 안 보고 전혀 엉뚱한 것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본 것을 토대로 내린 결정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보여주어도 못 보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옷자락에 술을 달아놓으라는 것입니다. 옷자락 끝에 뭐가 달려있으면 굉장히 불편하지 않습니까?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내 마음대로 움직이기가 어려워집니다. 눈에 거슬리고 행동이 불편한 술을 일부러 달아놓고서라도 말씀을 계속해서 상기하고 환기하라는 의미입니다. 유대인들은 이것을 치칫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 치칫을 달고 다닐 수도 있겠지만 그것 역시 익숙해지면 단순한 장신구로 변할 위험이 있습니다. 목에 건 십자가 목걸이가 어느새 습관처럼 익숙해진 것처럼 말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얼마나 말씀을 의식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각을 환기시키고 마음을 깨우는 또 다른 방식은 없을까요? 때로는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 존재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달아놓으신 술과 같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내 옷자락 끝에 매달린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계신지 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정신 차리게 하는 하나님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잠깐 묵상이었습니다.